일. 하중 삼십을 지지하는 훅 볼트의 미터나사 크기로 적절한 것은 사 엠 삼십이. 이. 다음 중 기어의 undercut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옳은 것은 삼 이수비가 아주 클 때. 삼. 인장시험에 나타난 각 점 중 훅의 법칙이 적용되는 범위는 일 비례한도. 사. 두 개의 너트를 사용하여 충분히 쥔 후 안쪽의 너트를 풀어 너트의 풀림을 방지하는 방법은 이 로크 너크에 의한 방법. 오. 용접봉 피복재의 역할이 아닌 것은 사. 용융점이 높은 슬래그를 많이 만든다. 육. 속이 빈 모양의 모평을 주형 내부에서 지지할 수 있도록 모평에 덧붙여 만든 돌출부는 이 코어 프린트. 칠. 회주철의 일반적인 탄소 함량은 사 삼 점 영에서 삼 점 육 퍼센트. 팔. 압력 제어 밸브가 아닌 것은 일 교축 밸브. 구. 강의 표면을 침투시켜 내식성을 증가시키는 침투법은 이 칼로라이징. 십. 충격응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단면적이나 길이를 증가시킴으로써 응력이 감소한다. 십일. 유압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열 발생에 대한 냉각장치가 필요 없다. 십이. 압출 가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단면의 형태가 다양한 직선과 곡선 제품의 생산이 가능하다. 십삼. 비교 측정의 표준에 되는 게이지는 삼 게이지 블록. 십사. 전월과 베어링이 직접 미끄럼에 의해 접촉을 하는 베어링은 일 슬라이딩 베어링. 십오. 그림과 같은 외팔보의 이 회 집중하중이 작용할 때 지지점 A에서의 굽힘 응력은 약 몇인가? 삼 구 점 칠칠. 십육. 선반 작업에서 공작물의 지름비 일 분간의 회전수 N일 때 절삭속도 V는 이 브이 천. 십칠. 원심 펌프에서 송출 압력 이 엔 밀리미터 이, 흡입 진공 압력 영 점 오 엔 밀리미터 이, 압력계와 진공계 사이 높이차 육백 밀리미터일 때 펌프의 전양정은 이 이십육 점 일. 십팔. 비틀림 모멘트와 휨 모멘트를 동시에 받는 재료의 상당 비틀림 모멘트는 일. 십구. 다음 중 특징을 갖는 금속은 사 티탄. 이십. 그림의 단식 블록 브레이크에서 브레이크에 가해지는 힘은 삼. 이십일. 전자제어 디젤 엔진의 제어 모듈로 입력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삼. 연료 분사량. 이십이. 실린더 압축압력 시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습식 시험 결과 압축압력의 변화가 없으면 실린더 벽 및 피스톤링의 마멸로 판정할 수 있다. 이십삼. 디젤 엔진의 노크 방지법으로 옳은 것은 일. 착화 지연기간이 짧은 연료를 사용한다. 이십사. 수랭식 엔진과 비교한 공랭식 엔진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삼 단위 출력당 중량이 무겁다. 이십오. 엘피지 엔진에서 주행 중 사고로 인해 본배 내의 연료가 급격히 방출되는 것을 방지하는 밸브는 이. 과류 방지 밸브. 이십육. 밸브 스프링의 공진현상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사. 밸브 스프링의 고유 진동수를 낮춘다.
이십칠 점 운행차 배출가스 정밀검사 무부하 검사 방법에서 경유자동차 매연 측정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광투과식 매연 측정기 시료 채취관을 배기관 벽면으로부터 오 밀리미터 이상 떨어지도록 설치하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로 삽입한다. 이십팔 점 총 배기량이 백육십인 사행정 기관에서 회전수 천팔백 미터, 도시평균 유효압력이 팔십칠 킬로그램 미터일 때 축마력이 이십이 피에스인 기관의 기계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이백칠십구. 이십구 점 자동차용 부동액으로 사용되고 있는 에틸렌 글리콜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일. 팽창계수가 작다. 삼십 점 전자제어 엔진에서 지르코니아 방식 후방 산소 센서와 전방 산소 센서의 출력 파형이 동일하게 출력된다면 예상되는 고장 부위는 이. 촉매 컨버터. 삼십일 점 디젤 엔진의 연료 분사량을 측정하였더니 최대 분사량이 이십오이고 최소 분사량이 이십삼, 평균 분사량이 이십사이다. 분사량의 불균율은 이. 약 사 점 이 퍼센트. 삼십이 점 디젤 엔진에서 착화지연의 원인으로 틀린 것은 일. 높은 세탄가. 삼십삼 점 전자제어 가솔린 엔진에서 fast idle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냉간 시 웜업 시간 단축. 삼십사 점 검사 유효기간이 일 년인 정밀검사 대상 자동차가 아닌 것은 사. 차량이 사 년 경과된 비사업용 승용자동차. 삼십오 점 점화 순서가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인 기관에서 두 번 실린더가 배기행정이면 한 번 실린더의 행정으로 옳은 것은 삼. 폭발. 삼십육 점 냉각수 온도 센서의 역할로 틀린 것은 일. 기본 연료 분사량 결정. 삼십칠 점 최적의 점화 시기를 의미하는 엠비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에이티디씨 약 십에서 십오 부근에서 최대 폭발 압력이 발생되는 점화 시기. 삼십팔 점 실린더 안지름이 팔십 밀리미터, 행정이 칠십팔 밀리미터인 기관의 회전속도가 이천오백 미터일 때 사 사이클 사 실린더 엔진의 에스에이 마력은 약 몇 피에스인가? 사십오 점 구 삼십구 점 내연기관의 열역학적 사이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오토, 디젤, 사바테 사이클 이외의 사이클은 자동차용 엔진에 적용하지 못한다. 사십 점 전자제어 연료 분사장치에서 인젝터 분사 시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지르코니아 산소 센서의 전압이 높으면 분사 시간이 길어진다. 사십일 점 적재 차량의 압축중이 천오백 킬로그램, 차량 총중량이 삼천이백 킬로그램, 타이어 허용하중이 팔백오십 킬로그램인 앞 타이어의 부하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삼. 팔십팔. 사십이 점 앞바퀴 alignment 검사를 할 때 예비점 검사항이 아닌 것은 삼. 킹핀 마모 상태. 사십삼 점 전자제어 제동장치에서 failsafe 상태가 되면 나타나는 현상은 사. 에이비에스 기능이 작동되지 않아도 평상시 브레이크는 작동된다.
사십사 점 전자제어 현가장치 제어 모듈의 입출력 요소가 아닌 것은 삼. 휠 스피드 센서. 사십오 점 자동차의 wheel alignment에서 camber의 역할은 삼. 하중으로 인한 앞차축의 휨 방지. 사십육 점 브레이크 라이닝 표면이 과열되어 마찰계수가 저하되고 브레이크 효과가 나빠지는 현상은 일. Fade. 사십칠 점 차체의 롤링을 방지하기 위한 현가 부품으로 옳은 것은 사. Stabilizer. 사십팔 점 자동 변속기 토크 컨버터에서 stator의 일방향 클러치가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결함이 발생했을 때 차량에 미치는 현상은 일. 출발이 어렵다. 사십구 점 브레이크 장치의 proportioning 밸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급제동 시 앞바퀴보다 뒷바퀴가 먼저 제동되는 것을 방지한다. 오십 점 전자제어 동력조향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동력조향장치에는 조향기어가 필요 없다. 오십일 점 내경이 사십 밀리미터인 마스터 실린더에 이십 엔의 힘이 작용했을 때 내경이 육십 밀리미터인 휠 실린더에 가해지는 제동력은 약 몇 엔인가? 이. 사십오. 오십이 점 차량 주행 중 발생하는 수막 현상의 방지책으로 틀린 것은 일. 주행 속도를 높게 한다. 오십삼 점 자동차 제동 성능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아닌 것은 일. 여유 동력. 오십사 점 전자제어 제동장치인 이비디 시스템의 효과로 틀린 것은 일. 적재 용량 및 승차 인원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유압을 제어한다. 오십오 점 무단 변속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사. 일반 자동 변속기 대비 연비가 저하된다. 오십육 점 토크 컨버터의 펌프 회전수가 이천팔백 미터이고 속도비가 점 육, 토크비가 사일 때의 효율은 이. 이 점 사. 오십칠 점 기관의 동력을 주행 이외의 용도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동력 인출장치로 틀린 것은 이. 차동 기어장치. 오십팔 점 육속 디씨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클러치 페달이 없다. 오십구 점 릴리스 레버 대신 원판의 스프링을 이용하고 레버 높이를 조정할 필요가 없는 클러치 커버의 종류는 삼. 다이어프램형. 육십 점 차량 주행 시 조향 핸들이 한쪽으로 쏠리는 원인으로 틀린 것은 일. 조향 핸들의 축 방향 유격이 크다. 육십일 점 다음 회로에서 전류와 소비 전력은 삼. 아이치에이, 피 팔십사 더블유. 육십이 점 자동차 전자제어 모듈 통신 방식 중 고속 씨에이엔 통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차량용 통신으로 적합하나 배선수가 현저하게 많아진다. 육십삼 점 차량 전기 배선의 색 표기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 비 갈색. 육십사 점 자동차에 사용되는 에어컨 리시버 드라이어의 기능으로 틀린 것은 이. 냉매 압축 송출. 육십오 점 광전소자 레인 센서가 적용된 와이퍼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발광다이오드로부터 초음파를 방출한다. 육십육 점 방향지시 등의 이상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방향지시 등 스위치 불량 시 점멸 주기가 달라질 수 있다. 육십칠 점 크랭킹은 가능하나 기관이 시동되지 않는 원인으로 틀린 것은 이. 알터네이터 불량.
육십팔 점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자동차 전기장치의 안전기준으로 틀린 것은 삼. 차실 안에 설치하는 축전지는 여유공간 부족 시 절연물질로 덮지 않아도 무관하다. 육십구 점 충전 불량으로 입고된 차량의 점검 항목으로 틀린 것은 사. 엔진 구동 시 배터리 비중. 칠십 점 십이 브이 육십 에이에이치 배터리가 방전되어 정전류 충전법으로 보충전하려고 할 때 표준 충전 전류값은 이십육 에이. 칠십일 점 점화장치의 파워 트랜지스터 불량 시 발생하는 고장 현상이 아닌 것은 삼. 엔진 cranking이 되지 않는다. 칠십이 점 리모컨으로 도어 잠금 시 도어는 모두 잠기나 경계 진입 모드가 되지 않는다면 고장 원인은 이. 트렁크 및 후드의 열림 스위치 불량. 칠십삼 점 배터리 세이버 기능에서 입력 신호로 틀린 것은 이. 와이퍼 스위치. 칠십사 점 점화장치에서 드일 시간이란 일. 파워티알 베이스 전원이 인가되어 있는 시간. 칠십오 점 자동차의 전자동역 컨장치에 적용된 센서 중 부특성 저항 방식이 아닌 것은 일. 일사량 센서. 칠십육 점 기동전동기의 전기자 코일과 전기자 철심이 단락되지 않도록 사용하는 절연체가 아닌 것은 삼. 알루미늄. 칠십칠 점 반도체의 장점이 아닌 것은 사. 온도 상승 시 특성이 좋아진다. 칠십팔 점 하드 타입 하이브리드 구동모터의 주요 기능으로 틀린 것은 사. 변속 시 동력 차단. 칠십구 점 자동차 검사 기준 및 방법에서 전조등 검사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전조등의 변환빔을 측정하여야 한다. 팔십 점 점화 플러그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일. 내열성이 작아야 한다.